안녕하세요. 여섯 번째 세븐브릿지 신호대교입니다. 어떤 다리는 자연과 산업의 하모니를 보여줍니다. 세븐브릿지의 유일한 아치교, 신호대교 위를 박진감 있게 통과하는 수많은 화물 트럭은 육중한 컨테이너 속에 열정과 에너지를 싣고 달립니다. 신호대교는 금속, 섬유, 선박, 중장비 산업을 연결하는 동시에 부산의 해변을 잇는 트레킹 코스, 갈맷길 중에서도 으뜸 코스를 안내합니다. 세계적으로 보존 가치가 높은 낙동강 하구의 생태계를 파노라마 앵글로 담아내는 명지철새 탐조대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다리에서 이어지는 한적한 수로를 따라 걷다 보면 오래 보아야 예쁘다는 말의 의미를 풍경에서 찾게 됩니다. 그리고 소담공원에서는 소나무 숲에 텐트를 펼쳐보세요. 솔향에 떠밀려 공원 옆 갯벌로 걸어 들어가다 보면 고운 모래가 발목을 잡아 끌며 여행자에게 말을 건넵니다. 순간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라는 갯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테죠. 지금 여기에서 당신의 행운을 발견하세요. Discover your in Seven Bridges.